LS People Lab 어승수 팀장님께서 Data-driven HR 새로운 가치를 더하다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그러면 어승수 팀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data-driven HR 새로운 가치를 더하다에 대해서 함께 말씀드릴 주 LS 홀딩스 피플랩에서 lead 애널리스트 그리고 팀장을 맡고 있는 어승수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또 다양한 HR 테크놀로지들이 우리 HR에 어떤 영향들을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감명 깊고 또 굉장히 동감하면서 많이 들을 수 있었던 자리였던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 발표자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솔루션, 어떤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이 작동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찌 보면 HR의 데이터들이고 그런 HR의 데이터들은 HR의 데이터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하는 말씀에 굉장히 크게 공감을 했습니다. 저 역시 피플랩이라고 하는 HR 분석 전문 조직을 leading하고 또 분석을 하고 여기 오기 바로 직전까지 저희 분석하다 왔거든요. 그래서 이 분석을 하는 이 과정에서 데이터에 대한 갈증들, 아, 이 데이터만 있었으면 좀 더 멋지게 잘해볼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아쉬움들이 굉장히 많아서 동감하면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HR Analytics 혹은 People Analytics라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우리 HR에 실제로 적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사실은 이게 뭐 한 1시간 정도 분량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인데요. 오늘 앞에 좋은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조금 짧고 간단하게 사례 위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HR Analytics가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 그 예전에 Industry 3.0 이런데 이제 과거에는 효율과 안전과 통제들이 최우선이 됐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HR에서 일하는 방식들은 주로 감이나 통념이나 경험에 의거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computational power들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이제는 Industry 4.4라고 얘기하는 이 시점에 들어서는 이제 분석과 통찰, 혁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진 시점이죠. 그래서 감은 값으로, 통념은 통찰로, 경험은 이제 실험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특히나 이제 HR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변화의 요구들이 있습니다. 앞에서 충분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복잡하고 불확실하고 모호한 것들이 이제는 일상화, 상수화되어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고요. 또 조직 내 주류 가치를 형성하고 있는 노동력의 근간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관리 패러다임도 디지털 쪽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또 구성원들에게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할 필요성들이 제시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뭐 미래가 올 것이다, 미래가 언제 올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는 의미가 없어진 것처럼 이미 그 미래는 우리 주변에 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 과거의 경험과 감으로 앞으로 새로운 질서, 복잡하고 모호한 것들이 일상화되어 있는 그런 질서들을 우리는 과연 예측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큰 물음표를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데이터와 패턴들을 가지고 아주 짧은 미래들을 계속 예측해가면서 계속 거기서 수정을 해가면서 하는 그런 agile한 방법들을 쓸 수밖에 없지 않은가라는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HR Analytics, 제가 하고 있는 일, 또 People Analytics 혹은 HR Analytics가 뭐냐라고 얘기하면 여기 나와 있는 네 가지 키워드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과 조직과 관련된 데이터를 과학적인 방법론을 활용해서 분석하고, 이렇게 분석하는 것은 결국 더 나은 의사결정들을 하기 위한 것. 이 네 가지가 어찌 보면 HR Analytics가 추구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쓰이나를 봤더니요. 2017년에 제가 조사한 거하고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서 2023년 최근 자료들 이렇게 찾아보면 2017년에 데이터가 쓰였던 영역과 23년에 데이터가 쓰이는 영역은 현격하게 달라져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23년 지금 현재는 보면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에서 HR의 거의 많은 영역에서 데이터 분석들이 쓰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 보실 수 있고요. 또 이게 우리나라만의 현상인가, 또 아니면 외국계도 이런가, 아니면 이게 그냥 일시적으로 한번 관심을 받고 말겠지라는 생각인가라고 봤을 때 우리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동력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회자되는 것을 트렌드라고 하고 짧게 짧게 번졌다 없어지는 걸 fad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trend and fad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전 세계적으로는 HR Analytics는 여기 보시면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우상향하는 곡선들을 쭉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떤가라고 보니까 우리나라는 잠잠하다가 2019년 1월 달에 한번 푹 뛰고요. 또 20년 1월 달에 푹 뛰고 22년 1월에 이렇게 푹 뛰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보면 어떤 특정한 계기, 특정한 사건, 특정한 이벤트들이 있으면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농담 삼아 1월이나 12월 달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게 보면 내년도 사업 계획 짤 때 굉장히 잘 반영하시려고 노력을 하시나 보다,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그 강도가 이제는 글로벌한 수준까지 갑자기 이제 급상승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아, 이제 HR Analytics를 적용하려고 하는 우리나라의 기업들도 상당히 많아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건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데이터와 과학적 방법론, 분석, 의사결정 이 네 가지 스텝들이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네 가지 스텝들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와 두 가지씩 묶어서 근원적인 장애 요인과 표면적인 장애 요인 이렇게 두 가지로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HR Analytics 잘 하고 계신가요? 라고 여쭤보면 잘 안 됩니다. 어려워요. 도입하고 싶어요. 근데 잘 안 돼요. 라고 얘기하는 것들을 저희 쪽에 많이 얘기를 해주시는데 합쳐놓으면 이렇게 크게 근원적인 장애 요인과 표면적인 장애 요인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원적인 장애 요인부터 좀 한번 보도록 하죠. 이런 얘기 많이 안 들어보셨어요? HR은 정답 없다? 저 초년병 때부터 들었던 얘기거든요. HR에 과학이 필요하니? 뭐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HR이 사회과학에서 나왔는데 과학이 필요하냐라고 얘기를 하시고 데이터의 중요성은 말씀하신데 정작 데이터를 갖고 가면 무슨 소리야, 너 지금 나하고 장난하는 거냐 이런 얘기를, 나하고 싸우자는 거지 뭐 이런 얘기를 하신다는 얘기, 실제로 제가 들었던 얘기이기도 하고요. 또 표면적으로 우리 담당자들께 HR Analytics 뭐가 어려우세요? 라고 얘기하면 분석하고 싶은데 데이터가 없대요. 아니면 프로그래밍 몰라서 분석을 못한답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우리가 좀 한번 톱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합리적인가? 그리고 우리의 조직에서의 의사결정, 즉 똑똑한 사람들만 뽑아서 꾸려가고 있는 우리 조직의 의사결정 과연 합리적일까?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합리적일 것 같은데 적어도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매 월말에 카드 고지서 날라오는 거 보면 저는 전혀 합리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엄청 후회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조직에서의 의사결정 합리적으로 이루어지는가 한번 보시죠. 먼저 조직과 관련된 얘기들을 한번 해보면요. 조직에서의 의사결정들은 합리적인 의사결정, 하나라도 우리한테 이득이 되면 그것을 취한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아니라 조직에서의 의사결정의 규칙들은 갈등의 유사 해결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요거 이렇게 하고 넘어가자 라고 하는 갈등의 유사 해결들이죠. 그리고 조직이 가장 싫어하는 건 뭐냐면 불확실성에 대한 회피입니다. 불확실한 거 너무 싫어해요. 그런데 저희 분석가들은 항상 경영층에게 말씀을 드릴 때 이렇게 해드리죠. 85% 확률로 그럴 것 같습니다. 60% 확률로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면 대뜸 짜증부터 내시죠. 그래서 그렇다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용감하게 저는 다시 예, 65% 확률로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죠. 언어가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직에서 쓰고 있는 조직에서 어떤 그 의사결정들은 합리적인 의사결정들이 아니라 satisfying decision making이라고 해서 많은 사람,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수준으로 덮고 넘어가는 의사결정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뭐 인간은 마찬가지로 이렇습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 감성과 직관에 의존을 해요. 선생님들 요즘에 이렇게 굉장히 푸르른 5월에 길을 가시다가 빨간색 버섯이 이렇게 있어요. 이걸 드셔야겠습니까? 저 버섯에 대한 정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쎄하죠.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생각이 드시죠. 그걸 우리는 heuristic이라고 얘기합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내가 저 버섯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감성과 직관에 의존할 수밖에 없죠. 이것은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할머니들한테 감사해야 될 일인 게 인류가 생존해 낼 수 있었던 서바이벌 메커니즘이었습니다. 쎄하면 감성을 따르자. 이거죠. 자, 근데 이 문제는 이게 인간의 생존에는 굉장히 유리했는데 기업에서 전략과 관련된 또 인사와 관련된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는 상당히 저해되는 아주 위험한 것들이라는 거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100여 개가 넘는 편향성들 중에서 또 하나 위험한 확증 편향, 내가 옳다고 느끼는 것만 계속해서 편애해서 듣고자 하는 것, 취하고자 하는 그런 편향의 성질들을 인간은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과학의 방법들을 통해서 현상에 대해서 사실적으로 이해하고 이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자, 여기 나와 있는 기존의 방법들, 감과 경험과 통찰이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도 굉장히 맞아요. 대체로 저희가 분석을 해보면 80% 이상은 비슷하게 갑니다. 그런데 자, 이때까지 우리가 주먹왕 랄프처럼 이쪽에 감에 대한 것만 이만큼 커져 있다면 이제는 과학의 언어로 균형을 맞춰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왜 과학적인 방법이 필요할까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조직에서 과학적 방법은 조금 잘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based on true story는 제 얘기예요. 제가 들었던 얘기입니다. 저는 이때 채용 담당자로 요 사이에 들어갔어요. 면접 봤습니다. 어때? 괜찮습니다. 괜찮아. 그 친구보다 괜찮아? 괜찮습니다. 그럼 뽑아. 괜찮은 친구니까 뽑겠습니다. 뭔가 이상하죠? 뭐가 이상해요? 근데 이러고 사람을 뽑았습니다. 사람 뽑혀서 들어왔어요. 뭐가 이상하죠? 팀장의 괜찮다와 임원의 괜찮다가 과연 같은 수준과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 즉 기준, 조금 더 어려운 말은 이 준거가 동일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 동일한 척도로 이 사람을 바라봤을까? 라고 하는 거죠. 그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아주 heuristic한 방법으로 그냥 만족할 만한 방식으로 짚고 넘어갔다라는 것이죠. 뭐 여러 가지 예들이 있지만 예를 들면 수평 조직 문화 구현을 위해서 호칭을 통합했습니다. 수평 조직 문화 구현을 위해서 호칭을 통합했다. 그러면 역으로 호칭을 통합하면 수평 조직 문화가 형성이 되나요? 또 수평 조직 문화를 형성하기 위한 모든 것이 호칭만 통합하면 되나요? 자, 이와 같은 부분, 인과관계를 따져 물어보고 그 영향력들을 분석해 보기 전에 이런 선언적으로, 수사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때까지 우리가 일을 해왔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과학적 방법은 여기 되게 어렵게 써놨지만 누가 해도 재현 가능하게 동일하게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면 자, 오픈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아주 객관적인 방법들을 우리가 과학적인 방법론이라고 얘기를 하죠. 왜 이게 필요하냐라고 하면 투명한 겁니다. 제가 하나, 제 후배가 하나, 제 상사가 하나 이 방법을 가지고 있다면 왜 이런 의사결정이 도출되었는지에 대한 것들이 투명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아까 평가 얘기하면서 공정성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런 투명성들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공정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과학적 방법론의 도입이 필요하다는 것. 공통된 개념의 정의, 아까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이렇게 해서 뽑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사람 뽑으려면 어떠한 준거, 어떠한 기준에 맞춰 사람 뽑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재현 가능성입니다. 이 일은 누가 하든 어떠한 사람이 하든 유사한 결과가 도출될 수 있어서 동일한 현상을 보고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그것을 인사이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의적인 해석의 여지들을 줄여버림으로써 우리가 곧 같은 페이지 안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과학의 힘이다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왜 안 될까라고 하면 자원도 없고요, 시간도 없고요, 관성도 있고 위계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또 하나 잘 안 돼요 라고 하는 많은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표면적인 장애 요인들 중에 하나가 데이터가 없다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데이터가 없는지를 우리가 보면 이건 저희가 실제로 시행했던 프로젝트인데요. 거주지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공유 오피스 관련된 내용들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 실제로 집하고 거리가 멀면 이 사람이 퇴사하고 싶은 의도가 늘어날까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거리가 늘어날수록 퇴직 의도가 늘어납니다 라고 하는 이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구성원 각인의 집과 회사와의 거리를 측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냥 줄로 쭉 직선으로, 직선거리로, 유클리드 기하거리로, 예, 산 나오면 막 산 뚫고 막 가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했냐면 네이버 지도에 이 사람들의 주소지를 대표하는 예, 그 구청이 혹은 시청이 소재하고 있는 그곳과 예, 직장까지의 거리를 네이버에 찍어서 예, 지도에서 찍어서 최단 거리 이렇게 오는 것들을 했죠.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했었어야 됐습니다. 프로그램 짰어요. 그래서 마치 사람이 하듯이 주소 떼서 거기 넣고 데이터 뽑아내고 1초 쉬고, 1초를 안 쉬면 이건 기계가 하는 거다라고 해서 막아버렸기 때문에 1초 쉬는 형태로 해서 데이터를 끄집어냈습니다. 어떻게 돼요? 예, 직장하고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직 의도는 증가하고요.
또 이런 것들이 가장 크게 증가할 때가 언제냐면 아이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아이가 태어난 건 언제 알 수 있어요? 우리 출산기념품 주잖아요. 그죠? 출산기념품 주고 육아휴직, 뭐 육아휴가, 출산휴가 이런 것들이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아, 정말 요 시기, 아이가 한참 태어나서 크는 시기에 거리가 멀면 멀수록 이직 의도가 증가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이었죠. 오른쪽에 있는 건 뭐냐면 공유 오피스 안에서 사람들이 막 떠돌아다니면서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서로 ideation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었는데 실제로 그러한가를 본 거죠. 어떻게 해요? 예, 이 사무실 도면이에요. 사무실 도면을 이번에는 격자, 좌표 체계로 바꾸고 사람들이 거기다 ID 태그를 하죠. ID 태그를 하면 어디에 언제 앉았는지를 우리가 모는 종이 위에 좌표 찍듯이 찍을 수가 있게 되겠죠. 여기 보이시는 것 중에 보라색은 임원실입니다. 저희는 저 임원실을 지박령처럼 떠돌지 않는 일단의 사람들을 발견했어요. 팀장님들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차석이나 아니면 좀 젊은 구성원 중에 대단히 야망이 있는 친구들. 그래서 저희는 저 자리를 야망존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통해서 어디에 사람들이 주로 분포하고 위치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알아낼 수 있죠. 우리가 굳이 HRIS에서 뽑아내는 데이터들, 우리가 사내에 가지고 있는 담당자들이 엑셀에 포함하고 있는 그 데이터들 말고도 충분히 우리는 뽑아낼 수 있는 데이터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나 많아요. 회사 안에 있는 internal source에서 가져올 수 있는 데이터들도 많고요. 자, 중요한 건 저희가 항상 프로젝트를 할 때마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비교할 수 있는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외부에 있는 데이터들도 이렇게 가지고 오고 있죠. 여기 외부에 있는 데이터들 보면 주로 국가 통계들, 인적자원 패널 데이터들, 공시된 데이터들, 국민연금 데이터 이런 것들 가지고 저희는 충분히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회사, 비교하고 싶어 하는 회사의 인원이 늘었는지 줄었는지에 대한 트래킹들을 충분히 하고 비교 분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넘어가고요. 네. 그래서 많은 역량들이 요구되죠. 이런 분석가가 되려면 또 HR analytics를 하려면 굉장히 많은 역량들이 요구되는데 저 밑에 파란 부분은 HR에 대한 경험과 직무 지식입니다. 저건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이미 전문가 수준 이상으로 갖추고 계신 것들이죠. 그럼 이제 어떤 것들을 더 필요하냐? 노란색 쪽에 보이는 뭐 수학과 통계학과 사회과학에 대한 이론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갖추면 굉장히 좀 좋다라는 말씀이고요. HR Analytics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은 저희 보이시는 빨간색 쪽에 있는 부분이었어요.
코딩을 모르고 통계를 모르고 통계학 관련된 것들을 풀어보기 너무 어렵다. 여기 때문에 막혔다. 예, 그거는 2023년까지 일이었던 것 같고요. 저 요즘에 코드 짤 때 저는 예, 굉장히 그 본전 생각이 납니다. 나는 왜 이걸 하기 위해서 근 3년을 새벽까지 안 자고 밤을 패가면서 공부를 했는가. 예, GPT가 저보다 훨씬 잘 짜죠. 허무할 정도로 잘 짭니다. 그래서 예, 주고받으면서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저 보시면 챗GPT 활용 가능 혹은 LLM 활용 가능이라고 한 부분들은 예전에 우리가 진입 장벽이 높아서 못 들어갔던 부분들을 생성형 AI, 특히나 언어 모델들이 어떻게 우리를 지원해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부분이 해결이 됐어요. 남은 건 시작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으시고 작은 프로젝트부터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합니다. 뭐 해봤느냐? 네, 저희 그러니까 그 하도 도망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입사하고 저희가 최종 합격시켰는데 도망을 갑니다. 이 회사가 좋은 회사인 건 알겠는데 여기보다 더 좋은 회사로 가고 싶어 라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남고 어떤 사람이 도망가지를 확률적으로 한번 해볼까? 라고 해서 해봤던 거죠. 이거를 하게 된 가장 큰 계기가 40, 여기 맨 오른쪽에 보이시는 가로 안에 있는 46.4% 저 숫자가 뭐냐면 뽑아놨는데 도망간 친구들이 46.4%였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펑크가 나는 거죠. 예, 전문용어로 빵꾸가 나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 라고 이제 하는 거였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입사 지원서 안에 있는 데이터들을 전부 다 추출을 해서 이거를 입사하고 들어올 거야, 최종 합격하고 들어올 건지 최종 합격하고 떠날 건지 이 두 가지의 질문들을 인공지능아 지금부터 줄 테니까 한번 맞춰볼래? 라고 해서 이렇게 스무고개처럼 쭉 분류를 해봤더니 맨 앞에 적성검사 종합점수 48.215점보다 작은 사람들은 88.33%가 입사하던데요 라고 해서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오면서 각각의 입사 확률과 입사 포기 확률들이 계산돼서 나오고 이것의 정확도는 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한 74.19% 정도 됐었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1980년대 만들어진 의사결정 나무 모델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알고리즘이 요즘 더 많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다른 알고리즘을 썼고 왜 이걸 썼냐? 윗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제일 직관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앞에 게 아니라 이거예요. 자, 선발을 떠나갈 걸 고려해 366명을 뽑았는데 관성적으로 연평균 이때까지 한 3년 평균 해보니까 한 25% 나가더라. 그래서 3년 평균 왜 산술 평균 했니 몰라요. 그냥 이때까지 그래 왔어요. 관성적으로 예측한 거죠. 근데 실제로 보니까 한 46% 정도 안 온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AI 예측 모델로 하면 한 23% 정도 이제 빠져나갈 거다라고 이제 예측을 할 수 있었죠. 실제로 저희가 이 모델을 구현해 봤을 때는 마이너스 4% 수준으로 맞췄습니다.
자, 어떠해요? 갭이 엄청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도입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제안을 했고요. 도입 안 했죠. 어렵다라는 이유로. 네, 이미 2017년에 제가 한 겁니다. 이거 몇 년째 울고 먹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안 하세요. 네. 이거는 뭐냐면 2020년에 제가 한 건데요. 자연어, 그러니까 우리 신입사원들 자기소개서 쓰잖아요. 자기소개서를 자연어 처리 알고리즘들에 반영을 해서 이거를 준 거에 맞춰서 평가하신 분들, 심리학자들이 두 분이서 계속 평가하신 것들과 우리 그 입사 지원자들이 쓴 자기소개서를 다 같이 공부를 시키고, 지금 GPT라고 하는 거에 할아버지 알고리즘, 버트라는 친구한테 다 공부를 시키고 한번 맞춰볼래? 라고 한 겁니다. 여기 보이시는 건 주황색은 인간이 평가한 거고요. 그다음 파란색은 AI가 평가한 겁니다. 어떻습니까? 이 변산이 거의 비슷하죠. 네, 그런데 인간이 하는 걸 5주에 한 3억 정도 들었고요. 네, 파란색 AI 스코어는 인당 0.021초 한 40분 정도 걸렸고요. 들어간 건 전기세하고 제 급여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기에요. Test retest, 똑같은 사람의 지원자를 평가해 보시라라고 오늘 드리고 6개월 뒤에 다시 드렸을 때 정상적인 평가 도구라면 테스트와 retest, 평가, 재평가가 거의 일치해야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뭐 보이시기에 왼쪽에 상단에 있는 저 비즈니스 매니저들한테 해보라고 하니까 예, 오늘은 잘 줬다가 6개월 뒤에는 형편없이 주는 그런 사례들. 아니면 그 반대. 오늘은 굉장히 형편없이 줬는데 6개월 뒤에는 아, 이런 사람 당장 뽑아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훈련받은 심리학자들은 어때요? 예, 상관계수 0.67 정도 올라갑니다. 굉장히 높게 올라가는 거죠. 오늘 잘 줬으면 6개월 뒤에도 잘 줄 개연성이 그래도 비즈니스 매니저들보다 상당히 높았죠. 우리 AI는 어떻습니까? 1입니다. 오늘 하나, 6개월 뒤에 하나, 3년 뒤에 하나 똑같은, 즉 평가의 신뢰성을 굉장히 높이고 효율성도 높일 수 있었던 그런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엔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리더십 description도 쓰고 리더십 organization fitness도 쓰고 이 사람 어떻게 키워갈 것인가도 만듭니다. 다만 문제는 생성형 AI가 가지고 있는 통제 불가능성, 막 자기 혼자 막 이상한 말들 하기 때문에 그 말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 정확히 통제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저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탄탄한 이론적인 배경과 아주 저희 분석가들이 깐깐하게 분석한 그 투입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게 생성형 AI가 참조할 수 있는 제2의 두뇌를 뚫어서 그 두뇌하고만 소통하고 나머지는 모른다고 해라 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저희 팀. 그래서 제가 제일 잘 쓰는 프롬프트 중에 하나는 네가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해도 괜찮아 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통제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레포트들이 그래서 이 사람 어떤 사람이고 어떤 조직에 적합하고 어떤 역량을 강화해야 되는가와 같은 레포트들을 자동적으로 뽑아내고 이거 기반으로 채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HR analytics 분석, 뭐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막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당연하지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제일 제 지도 교수님이었던 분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은 How do you know였습니다. 그거 어떻게 알아? 검증해봤어? 증거 있어? 근거 있어? 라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마땅히 그러하다라는 것은 예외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땅하다라고 이때까지 얘기하고 생각했던 것들이 정말 예외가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우리는 검증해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네, 결국 또 저희 같은 분석가들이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실무적이지 않아? 이거 실무에 적용할 수 있어? 네, 분석 그 자체만으로는 실무에 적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실행으로 옮기는 옆에 있는 인사부서나 조직문화관리부서나 이런 부서들과 함께 co-working을 할 때는 이건 가장 실무적인 그와 같은 형태의 practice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당연하게 생각해온 것들에 대한 질문들을 이제는 우리가 좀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노력들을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앞으로의 세계가 굉장히 불확실하고 모호하고 빠르게 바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질서를 예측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짧은 미래들을 분석해 나가는 그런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HR에 정답이 없다라는 말, 저는 이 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HR에 정답이 없는 것이 아니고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들은 과학을 통해서 가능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변화하는 건 좋아하는데, 변화를 좋아하는데 변화되어지는 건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체적으로, 주도적으로 데이터의 힘으로 HR을 변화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유익한 말씀 전해주신 어승수 팀장님 고맙습니다.